안녕하십니까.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. 오늘 이 소장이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일도지구 동요중 인근입니다. 아마 제주도민이라면 모르실 분은 없으실 것 같은데요. 그 팔각정 바로 뒤편에 있는 공원입니다. 여기가 일반 상업지역인데 시도유지로 된 공원이 약 1239평이 잡혀 있더라고요. 이게 외곽지에 있다면 사실 만평도 뭐 흔히 있는 일이지만 이게 시내 가장 중심권에서 1230평 이상, 자기 집 옆으로 다른 뭐 위해 시설이 들어올 수가 없는, 자기 마당처럼 어떻게 보면 쓸 수 있는 그런 좀 특이한 물건이라서 가격을 떠나서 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해서 나오게 됐고요. 바로 나가면 제주 시내에서 정말 유명하고 맛있는 맛집들이 그냥 도보 1분 거리 내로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좋아하는 석쇠구이집도 바로 앞에 있네요. 오늘 여기가 건물이 원래 연식은 좀 됐는데 이분이 2017년도에 매입을 하셔가지고 완전하게 리모델링을 다 하시느라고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주인분 입장에서는 지금 뭐 원전만 생각하고 이제 내놓는다고 하시는 상황이라서 가격 부분은 저한테 묻지 마십시오. <laughs> 지금 마당에 있는 나무와 그리고 어쨌건 바닥에 박혀 있는 거는 부동산에 당연히 포함되는데요. 지금 돌 중에는 좀 고가의 돌이 좀 몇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좀 비싼 수석들 같은 경우에는 거래 대상에서 따로 협의를 하셔야 될 것 같은 상황이고요. 이렇게 마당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마 제가 요 일대에서 단독주택 본 거 중에서 가장 깔끔한 그런 컨디션을 갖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요 나무 자체가 정말 예술이죠.
보통 집을 많이 보는데 이렇게 마당에서 뭔가를 좀 사색하기 좋아하고 이런 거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또 중요하게 보시더라고요. 어쨌건 바닥에 이게 한 30평이 조금 넘고 위에가 한 17평 정도, 나머지 부분은 좀 테라스가 됩니다. 그래서 실제 테라스까지 하면은 건물이 한 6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내부는 정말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. 아래는 방 3개, 화장실 2개, 그리고 위에는 방 2개, 거실 겸 주방, 욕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시내권에서 도보로 다 이동할 수 있는 그런 편리한 주택을 찾으시는 분, 그리고 양쪽이 어쨌건 집과 집 사이에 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바로 옆에 녹지 공간이 좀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요 일대 자체가 단독주택 물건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다 상가 건물이고, 나온다고 해도 저 안쪽에 좀 시끄러운 데가 좀 많은데요. 여기는 시내권이면서도 좀 조용한 곳에 들어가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. 자, 좀 이따 들어가면서 내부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. 보시면 이제 중문이 설치가 돼 있고요. 예. 많이 보시는 여러분들 그런 모습입니다. 깔끔하게 돼 있고, 일부 그 조명이 조금 교체해야 될 것들이 있긴 하더라고요. 예. 어쨌건 내부 모습은 이렇게 깔끔합니다. 예. 새로 리모델링 하신 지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 여느 아파트 거실 사이즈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저쪽에 다이닝 룸이 이제 별도로 돼 있어서 한 6분까지 식사하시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집을 파는 이유를 가끔 물어보시죠. <laughs> 어머니 혼자 계시다 보니까 집이 너무 큰 것 같아요. 그 사람이나 이 옷을 입을 때도 너무 큰 옷 입으면 좀 불편한 게 있잖아요. 뭐 풍수적으로도 좀 그렇다고 합니다. 예. 여러분 아실 만한 분은 아실 것 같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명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하얀색의 저 금장 약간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뭔가 모르게 좀 단아하면서 깔끔한 느낌, 예. 그런 느낌이 드는 집이고, 어쨌건 이 집 컨셉은 시내권에서 자기만의 어떤 공간을 쾌적하게 누릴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상가 건물이라든지 주변에 좀 시끄러운 데가 많다 보니까 여기 지금 나름 옆에 공사하는 거 빼고는 되게 조용합니다. 예, 바로 앞쪽으로도 새로 지금 리모델링을 해서 들어오고 있고, 유입인구가 계속적으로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죠. 예.
이게 지금 세 번째 작은 방이죠. 나중에 좀 만드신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. <laughs> 물부엌이 하나 있다고 하세요. 그래서 냄새 나는 거 있으면 요 계단 밑에 공간 활용해서 이쪽에 이제 주방 공간 만들으셨더라고요. 예. 이건 거의 업소에서 쓰는 거 아닙니까, 저거? <laughs> 그렇고, 자, 거실 공간이랑 여기 욕실. 네. 욕실 공간 새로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. 붙박이장까지 돼 있습니다. 아까 안방 공간 보여드렸었나요? 네. 안방 공간, 예, 여기 안방 욕실이고요. 예. 집에 들어왔을 때 뭔가 되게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. 방향제를 좋은 거 쓰셔서 그런가? <laughs> 간접 조명 옆으로 돼 있고, 바로 옆에가 이제 공원이라서, 예, 뭔가 되게 쾌적한 그런 느낌이 들고, 절대 이제 집이 들어올 수가 없죠, 공원 쪽으로는. 천장에 삼성 에어컨 부착이 돼 있고요. 수납 공간이 은근히 안방에 뭐 드레스룸이 따로 없긴 해도 지금, 예, 굉장히 넓습니다, 이게. 예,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2층에는 지금 세입자분이 계시다 보니까 7월 달에 이제 나갈 예정이래요. 그래서 2층은 방 2개, 거실, 주방 뭐 이렇게 한 17평, 그러니까 실제 한 23, 4평 되는 거죠. 되는데 그거는 나중에 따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7월 달에 나갈 예정이랍니다. 오늘 물건 정리해드리면 여기가 대지가 103평에 건물이 50평입니다. 그러니까 1층에 한 30평, 2층에 20평 정도 대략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1층은 방 3개, 욕실 2개, 2층은 방 2개, 거실, 주방, 욕실 하나 그렇게 돼 있고, 2층 부분의 테라스 부분이 좀 넓으니까 뭐 실제 활용하는 면적은 다 해서 한 60평 이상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시내 중심권에 되게 건물들이 빽빽하게, 예, 답답하게 있는데 사실 여기는 앞으로도 이제 이 공원 쪽으로는 건물이 들어서기가 힘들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는 자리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시내 중심권에 이 정도 대지에 이런 정도의 환경을 갖고 있는 물건이 많지는 않아서, 예, 좀 특이해서 가격대가 있지만 좀 나오게 됐습니다. 건물은 내부 리모델링이 다 돼 있어서 뭐 바로 입주해서 생활하실 수가 있고, 특별하게 이제 돈 들어갈 건 없으실 것 같아요. 다만 지금 이제 마당이나 이런 데 돌들은 너무 이제 비싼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거는 이제 부동산과는 별개로 생각하시면 되고, 예쁜 나무들은 당연히 이 물건에 지금 포함이 됩니다. 시내 중심권에 살면서 어느 정도의 좀 이런 위치를 평상시에 좀 생각하셨던 그런 분들이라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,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.